안녕하세요. 저는 신인 연기자 이지훈이라고 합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네, 화보 촬영을 오늘처럼 편안하게 한 촬영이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으로 항상 이런 화보 촬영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<clears throat> 너무 좋습니다. SBS에서 그 월드 챌린지라고 우리가 간다라는 외국 이색 스포츠 경기 도전하는 프로그램이랑, 그리고 지금 영화를 다음 달부터 촬영할 것 같아서 그러니까 개봉하면 많이 많이 봐주시고 또 오늘 찍은 화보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많이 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 월드쉐어라는 NGO 단체 홍보대사가 됐거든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아프리카 어린이들이나 국내외에서 봉사활동을 많이 할 거예요. 제가 티셔츠를 만들어서, 그러니까 혹시라도 알게 되신다면 많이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촬영한 더스타 11호로에 저뿐만 아니라 또 다른 많은 분들도 이렇게 멋있는 컷으로 찾아뵐 것 같으니까요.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제 컷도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.